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일전에 제가 이재명 대표와 관련돼 있는 재판이나 기소가 굉장히 많은데 아, 몇 가지 이제 포인트만 주제로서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재명 개인적으로 가장 치명적일 재판은 뭐다? 일단 이화영과 관련된 쌍방울 대북송금 문제, 요게 가장 치명적일 것이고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거는 뭐 형이 선고가 된다면 최소 십 년 이상 선고가 될 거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제 정치인 이재명으로서 가장 치명적인 거는 뭐다? 아, 이른바 이제 선거법 위반과 관련된 문제. 아, 김문기 씨를 모른다라고 했던 거, 백현동 개발은 뭐 박근혜 정부의 외압으로 인했다라는 거. 아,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고 명확하고 신속하게 재판 결과가 대법원까지 확정이 될 재판은 뭐다? 위증교사와 관련된 문제다. 왜 그렇습니까? 위증교사라고 하는 거는 글자 그대로 위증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 위증을 그렇게 시킨 사람이 누굽니까? 김진성 씨한테 위증을 시켰습니다. 그 김진성 씨가 자기가 실토를 했어요. 위증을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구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대한민국 형법에서는 위증을 굉장히 중한 죄로 여기기 때문에 위증을 했다라는 것만 가지고 사법부를 농단했다라고 판단해가지고 대부분 구속이 됩니다. 실형의 선고가 많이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죄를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근본적인 문제, 김진성 씨가 김진성 씨의 죄를 덮기 위해서 위증을 한 게 아니라 이재명의 죄를 덮기 위해서 위증을 했던 거 아닙니까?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이재명이랑 뭐 가족입니까? 뭐 숨겨놓은 무슨 뭐 배다른 형제겠습니까? 아무런 연관이 없는 이재명을 위해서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충성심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재명에 대한 충성심이 있었기 때문에 김진성 씨가 그렇게 위증을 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보여주고 있는 반응은 정말 이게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김문기 씨 같은 경우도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 충성을 다했죠. 안쓰러울 정도로 김문기 씨가 이재명을 위해서 충성을 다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더 거슬러 올라가 봤을 때 이 대장동 개발 문제 같은 경우는 이번 대선 기간 동안 문제가 된 거는 뭐였어요? 김만배 그런 어떤 특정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이익을 몰아줬다라고 하는 게 문제가 된 거 아닙니까? 근데 과거에 대장동이 한 번 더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문제가 됐냐? 이재명이가 거꾸로 대장동을 단군 이래 최대 공익환수 사업이다라고 주장하면서 오천억 가까이를 환수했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때 선거법 위반으로서 이게 허위사실 유포다라고 하는 논란이 있었거든요. 재판까지도 갔고요, 실제로. 아, 당시 이제 그 검찰이 주장했던 것은 아니 뭐 공원 닦아주고 터널 같은 거 만들고 하는 거 그거 당연히 하는 것인데 그거를 가지고 어떻게 공익 환수라고 하면서 오천억 가까이를 환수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냐? 이거는 과장을 한 것이다. 업적을 과장으로 포장한 것이다. 라는 게 검찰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게 무죄가 나왔는데 그게 무죄가 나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이 김문기 씨거든요.
자기가 실무를 봤던 사람으로서 이러이러한 근거를 자료집까지 만들어가지고 이재명을 위해서 항변을 하고 언론 인터뷰까지도 했던 사람이 김문기 씨였습니다. 그런 역할을 담당했기 때문에 나중에 대선 기간이 돼가지고 다시 대장동이 문제가 되니까 이재명 캠프 측에서 누구랑 또 접촉을 했습니까? 김문기 씨랑 접촉을 했었죠. 근데도 결국에 김문기 씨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 보였던 반응은 뭐예요? 나 그 사람 누군지 몰라. 그 김문기 씨는 이재명이랑 골프를 쳤다, 같이 출장 가가지고 골프를 쳤다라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격을 해서 자기 딸에게 영상통화까지 하면서 그거를 자랑할 정도로 이재명한테 충성을 다했는데 남은 건 뭐였습니까? 김문기 씨 혼자 꼬리 자르기를 당하고 김문기 씨는 극단 선택을 하시게 되고 이재명은 나는 모르는 사람이다 라는 거였죠. 이 지금 패턴이 누구한테도 똑같이 나타났습니까? 유동규 씨한테도 똑같이 나타났고요. 측근 중에 측근이었고 장비라고 불렸던 사람인데 결국에는 측근이 아니다 라는 식으로 꼬리 자르기를 당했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위증교사의 김진성 씨에 대해서도 이재명 대표가 똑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를 한번 보니까요. 아, 이번에 이제 공개된 녹취록을 통해 가지고 사실상 이재명 대표가 명확하게 김진성 씨한테 위증교사란 게 맞다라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뭐 이재명이 주장했던 거는 뭐 그런 거였죠. 검찰이 처음에 공개했던 녹취록 그런 거를 보면은 아, 내가 김진성 씨한테 있는 대로 이야기해달라, 기억을, 기억을 되살려달라, 안 본 거를 봤다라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들은 거는 그냥 들었다라고 하면 된다라고 열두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한 사실이 검찰이 공개했던 녹취록엔 전혀 없었다. 검찰이 그러니까 짜깁기를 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번에 공개된 녹취록을 들어보니까 어땠습니까? 당연히 그냥 입 벌구였죠. 입만 벌리면 구라를 쳤던 것처럼 또 그냥 구라를 쳤던 거였습니다. 이거는 뭐 다 끝난 문제인 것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눈에 띄는 것이 뭐냐? 이렇게 녹취록까지 공개가 되니까 민주당 쪽에서 지금 보여주는 반응이 뭡니까? 이해식이가 튀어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당 대표 때리기로 국면 전환을 시도하려는 것 같다. 음해를 쏟아냈다. 이게 지금 야당을 때리는 겁니까? 이게 지금 야당을 때리고 자시고 하는 문제? 아니, 대한민국 정치를 올바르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정상적인 당이었다라고 한다면 녹취록까지 공개돼가지고 명명백백하게 이재명이가 위증교사를 했다라는 거, 대한민국 형법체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하게 처벌하는 사법부를 농단한 것으로서 여기는 그 위증교사가 다 명백하게 드러났으면은 머리라도 숙이고 구십 도로 숙이고 절을 지금 하면서 국민들한테 사죄해도 모자랄 판인데 거꾸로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당 때리기를 하는 것이다. 국면 전환하기 위해서 야당 때리기를 하는 것이다. 이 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은 지금 그러니까 민주당이 됐거나 이재명이 기생하고 있는 것들이 됐거나 이건 우리가 사람이라고 보면 안 되는 겁니다. 양문석이 이번에 좋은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애완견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격조 높은 표현이라면서요. 애완견들 아닙니까 그냥.
이재명의 위증교사 재판이 이루어졌을 때 김진성 씨 같은 경우는 재판부에 따로 요청을 했죠. 이재명이 혹시나 무슨 수단과 방법을 쓸지는 모르지만 나한테 해를 끼칠 수도 있으니까 따로 분리를 시켜주십시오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요청할 수밖에 없겠죠. 이재명 주변에 다섯 명이나 그렇게 됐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당시 이제 재판부가 어떤 식의 얘기가 김진성 씨와 이재명 대표 사이에서 오갔는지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사진 한 가지 좀 다음 거 띄워주시면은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김진성 씨는 경기도지사이자 유력 대선 후보 이재명이 여러 차례 전화를 요구해가지고 중압감으로 허위 증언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큰 꿈을 가진 상황이어서 측은함도 있었고 급한 상황이라 도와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다. 이렇게 분명히 김진성 씨가 얘기를 합니다. 즉 김진성 씨도 김문기 씨와 마찬가지로 그때 위증을 할 때 무슨 생각을 한 거예요? 이재명에 대한 충성심이 있었기 때문에 한 겁니다. 놀랍죠, 그렇죠? 약간 이거는 그러니까 종교랑도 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사이비 종교랑 좀 비슷하다라고 해야 되겠죠. 누가 보든지 간에 명명백백하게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위증을 함으로써 내가 처벌받는 그것까지 감수하는 거. 누구를 위해서라면 이재명의 어떤 앞으로의 장래를 위해서라면 정말 좀 약간 소름이 끼칩니다. 근데 어쨌거나 김문기 씨도 그렇고 김진성 씨도 그렇고 그렇게나 이재명을 위해 가지고 자기 손해까지 감수하면서 충성을 다했는데 이재명이 보였던 반응은 뭐였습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요. 이재명 대표가 김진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합니다. 나와 김진성 씨는 애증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다. 이유가 뭐냐 그러면 김진성 씨가 김병만 시장을 대리해 고소한 일로 저는 인생 최초로 구속이 됐고 평생의 상언으로 남았다. 또 제가 백현정자지구 사건을 폭로하면서 김병만 시장은 낙선하고 김진성 씨도 구속돼서 처벌을 받았다. 김진성 씨에게 위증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다. 여러분들은 납득이 되십니까? 전혀 납득이 안 되는 얘기인 것이죠. 이거는 김진성 씨와 이재명 두 사람의 애증의 관계라는 것이 아니라 이재명과 김병만 두 사람이 애증의 관계다라는 얘기잖아요. 김진성 씨는 글자 그대로 당시 김병만 시장의 수행 비서로서 대리해가지고 고소한 거 말고는 없습니다. 정말로 이재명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애증의 관계다라고 한다면 누구랑 누구 사이에 애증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김병만 시장과 이재명 두 사람 사이가 애증의 관계인 것이지 대리 고소했다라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죠. 그리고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게 누가 몸소 보여주냐? 이재명 본인 스스로가 보여줍니다. 다음 사진 바로 또 보여주시면은요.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이재명의 측근인 김용이 체포됐었을 때 김진성 씨가 문자를 이재명한테 보냅니다. 위로하기 위해서. 힘내세요 형님. 이렇게 김진성 씨가 보냅니다. 뭔 놈의 애증의 관계에 있는 사람이 힘내십시오 형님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냅니까? 만약에 그거를 이재명이 씹어버렸으면 또 모르겠는데 얌얌 먹어버렸으면 모르겠는데 그거를 보내고 난 다음에 이재명이 뭐라고 화답까지 합니까? 감사합니다라고 화답까지 합니다.
그래놓고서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애증의 관계다. 지난번에 대선 때 같은 경우도 안부를 주고받았던 사람이 이재명과 김진성 씨거든요. 뭐, 여러분들은 애증의 관계 있으신 분 있으시죠? 우리가 아는 애증과 이재명의 애증은 좀 다른 건가요? 매번 그러니까 패턴이 이재명이가 이런 식인 겁니다. 자기 주변의 사람을 이용할 대로 이용해 먹고 문제가 되면은 꼬리 자르기 하고 모르는 사람이다. 아, 그 사람은 나랑 안 친한 사람이었어. 그 사람은 내 측근이 아니야. 그 사람은 나는 왼수였어. 애증의 관계였어. 꼬리 자르기 하는 거. 이 지금 모든 모습이 누구한테로도 마찬가지로 귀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화영 씨한테까지 귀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이재명은 작년 구월 달에 이화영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북한과 관련된 문제, 대북 사업은 이화영이 독단적으로 처리한 거라고 선을 그었죠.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 보십시오. 이재명한테 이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이화영 나는 잘 모르는 사람이었다. 사실 이화영은 내 측근이 아니었다. 이화영이 독단적으로 처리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거가 너무나 명백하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에라도 이화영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진실을 밝혀내야 됩니다. 그게 대한민국이 살고 이화영 본인이 사는 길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